안녕하세요, 오신만입니다. 오늘은 단골 사골 주제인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결혼 연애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사골을 끓이고 끓여도 계속 진한 육수가 줄줄줄 흘러나오는 아주 마르지 않는 좋은 소재입니다. 자, 오늘은 반말로 할게요. 결혼해야 할까 하지 말아야 할까라는 주제로 검색해보면 많은 영상들이 있고요. 요즘 트렌드는 결혼하고 애 낳고 살면 퐁퐁남이라고 바보라고 말하는 일부 유튜버들의 영상이 대세야. 유튜브 영상을 보면 이미 결혼에 대한 결과가 불행이라고 나와 있어. 결혼한 사람들한테 결혼에 대해 물어보면 대부분 혼자 살아라, 혼자가 편하다 라고 말해. 이 말 역시 맞는 말이야. 멀리서 찾을 것도 없이 니네들 부모님 삶을 보면 이 결혼에 대한 답은 나와 있어. 우리 부모도 결혼 생활이 아주 지옥이었어. 이런 부모를 만났는데 어린 시절도 당연히 지옥이었겠지. 하지만 모든 맞는 말이 정답은 아니야. 다른 사람한테 정답인 일들이 또 나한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 요즘은 시대가 좋아져서 유튜브에 좋은 말 하는 사람들이 많아. 하지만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을 들을 때 인플루언서의 이야기를 너무 맹신하지 마. 인플루언서 걔들은 괜히 인플루언서겠니? 걔들은 일반인들 틈에 끼면 연예인 같은 존재야. 인기가 많은 애들이야. 낯선 사람을 만나도 그들은 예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 마냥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애들이야. 처음 보는 사람과 자연스럽게 말이 통하고 그 사람 주변에 재밌고 좋은 사람이 많으면 니들도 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고 친해지고 싶잖아. 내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은 다른 사람도 만나고 싶은 사람이야. 인플루언서는 그런 애들이야. 걔네들은 인간관계를 잘하고 인기가 많으니까 솔직히 결혼 안 해도 외롭지 않은 애들이야. 인플루언서는 특별한 존재야. 하지만 너희들은 특별하지 않잖아. 뭔가 특별했으면 너희들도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야. 아무리 관종이어도 진짜 평범한 애들이 유튜브 하잖아? 오래 못해. 그리고 구독자도 1000명 못 넘어. 분위기에 휘둘리지 말고 과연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돼. 난 싸움만 일삼는 부모 밑에서 컸는데도 왜 결혼을 결국엔 했을까? 내가 뭐 결혼의 필요성 이런 걸 느껴서 결혼했을까? 나도 결혼이 처음인데 결혼에 대해 뭘 알겠니? 지금의 40대, 50대가 20대였을 때도 결혼을 꼭 해야 하나 라는 분위기였어. 우리 세대도 풍요로운 시대에 태어나서 지금의 MZ세대의 너희들처럼 지극히 개인주의적이었거든. 그리고 난 고졸의 외모 컴플렉스가 심해서 연애 결혼을 포기하고 산 적도 있었는데 포기하니까 편하긴 해. 연애 결혼을 포기하니까 굳이 돈을 많이 벌어야 할 이유도 없었어. 하지만 그 편안한 삶 속에서도 늘 불안했어. 니네들 너무 편하게 살면 그 다음 찾아오는 게 뭔지 알아? 고독과 외로움이야. 어릴 땐 부모의 공부해라, 책 읽어라 이런 간섭이 싫잖아. 귀찮고. 그래서 부모님이 잠시 자리를 비우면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을 눈치 안 보고 마음대로 해도 돼. 그때 그 자유가 참 좋잖아. 그렇게 일시적인 자유를 느낄 때 엄청난 해방감과 즐거움을 느끼지. 하지만 성인이 돼서 간섭 없는 자유가 영원히 지속되면 어떨 것 같아? 그때 고독과 외로움이 찾아와. 내가 어린 시절에도 30살, 40살 먹어도 결혼 못하고 모태솔로인 사람이 내 주변에 많았어. 3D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 여자를 볼 기회가 없었고 같이 일하는 형님들이 자존감도 낮았어. 실제로 난 영등포 야채시장 같은 데서 일하면서 40살, 50살이 넘었음에도 결혼 못한 이 큰 성님들이 지금 삶에 안주하다가 늙어버리고 20대 아무것도 도전해보지 않은 자신의 인생을 후회하는 걸 나는 많이 봤어. 그들이 결혼 안 해서 현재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것 같니? 자유롭긴 해. 근데 딱 거기까지야. 난 20대 때부터 혼자 사는 삶이 그닥 행복하지 않다는 걸 알았고, 혼자 산다면 영원히 내 편이 아닌 사람들과 꾸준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신경 써야 할 게 많다는 걸 알았어. 그리고 40대 이후에 혼자인 사람을 보면서 저게 내 미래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난 20대 초반의 나이에도 불안감을 느꼈어. 뭐라도 해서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었는데 나도 당시엔 너희들처럼 뭘 해야 할지 몰랐지. 난 결혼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 결혼을 해라 마라 이런 말 대신에 너가 40살 넘어 결혼 안 한 걸 후회 안 할 자신이 있냐? 라고 말해. 그럼 왜 후회할 나이가 30대가 아닌 40대일까? 일반인 기준으로 내가 아무리 20대 때 잘 놀고 인기가 많았어도 40대 이후부터 인간관계가 느슨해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져. 어린 시절처럼 이 말 한마디에 누군가가 널 쉽게 만나러 와주지가 않아.
야, 나와라.
내가 밥을 산다고 해도 날 만나는 게 딱히 재미가 없으면 그 밥을 얻어먹기 위해서 상대가 나오질 않아. 그리고 단둘이 독대로 만날 수 있는 지인이 많이 없어. 독대로 만날 지인이 많이 없다는 건 내가 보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불러낼 사람이 없다는 뜻이야. 40살이 넘으면 어린 시절 친구를 만나려고 해도 며칠, 몇 주 전부터 약속을 잡아야 돼. 물론 5분 대기조 같은 친구도 있긴 해. 결혼 안 하거나 이혼해서 시간이 많은 친구지. 하지만 이 친구들도 나이 들면 나오려고 하지 않아. 나도 매일 만나는 친구들이 여럿 있었어. 난 이 친구들이 있기에 평생 외롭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 내가 연애, 결혼의 필요성을 못 느낀 이유가 이 친구들 때문이야. 늘 여행도 함께 했고 힘든 일, 좋은 일 늘 내 곁에 있던 친구들이야. 어릴 땐 매일 보는 친구들인데 30대 후반 이후에 1년에 한 2번 정도 만난다. 그나마 이 친구들은 어릴 적부터 친한 사이라 1년에 2번이라도 보는 거지 나머지 친구들은 현재 아예 안 만나. 30대 중반까지는 고등학교 동창이다 뭐다 해서 이런저런 모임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들 연락도 아예 안 하고 그냥 만나지도 않아. 그나마 작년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서 고딩 동창들 몇 명 만났어. 이런 일 아니면 개인적으로 만날 일이 없어. 같은 동네 살 땐 자주 만났는데 결혼해서 떠나고 취업해서 떠나고 친구들이 하나둘 동네를 떠나버리니까 만날 일이 없어. 그래도 오랜만에 보면 반갑긴 해. 근데 잘 안 만나. 그리고 나이 들면 어린 시절처럼 친구들한테 이 막말을 못해. 그럼 친구가 상처를 받아. 자주 보지 않고 가끔 보니까 생기는 현상이야. 가끔 보니까 이 말실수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자주 만나지 못하니까 이 바로바로 오해를 못 풀어. 이 갈등의 골이 깊어지면 이 풀기가 힘들더라고. 그리고 일단 친구들을 만나도 나이가 들면 서로의 삶의 가치관이 틀리기 때문에 어린 시절 이야기, 이성에 대한 이야기 말고는 서로의 관심사가 달라갖고 내 이야기를 궁금해하질 않아. 그래서 사회에서 만난 인연이 더 편할 수도 있어. 나랑 비슷한 생각, 경제력을 갖추고 있거든. 나도 요새는 친구보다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을 더 자주 연락하고 만나. 나이가 들잖아? 내가 진짜 보고 싶은 친구는 자주 못 만나. 그 친구는 결혼을 했고 일이 바빠. 그리고 나 말고도 놀 사람이 많아.
어릴 때는 돈, 돈, 돈 하지만 나이 들어서도 자리 잡지 못한 친구는 부자를 보면서 그들처럼 되려고 하지 않아. 그들은 나한테 너무 먼 존재거든. 보통은 평범한 직장 다니고 결혼한 내 주변 친구들처럼 살고 싶어해. 나이 40줄 넘잖아. 그럼 아프거나 사람 죽는 걸 많이 봐. 20대 30대 초반처럼 돈을 많이 벌고 스포츠카 타고 싶은 마음이 크지가 않아. 그런 사람이 딱히 부럽지도 않고 뭔가 자극적인 이 큰 행복보다 이 소소한 행복의 중요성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깨닫게 돼. 그리고 누군가 완전히 내 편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혼자만의 싱글 라이프를 즐기다 갑자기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도 40줄이 넘으면 누군가를 만나는 게 너무 힘들어. 솔직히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너무 희박해. 40이 넘어서 결혼하려고 노력하는 내 친구가 여자 만난 이야기를 하잖아. 난 내 친구가 오버하고 거짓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 아나무인인 여자들이 많더라고. 문제는 이 친구가 연애를 안 해본 친구가 아니야. 여자 경험이 많은데도 나이가 드니까 이상한 애들만 걸려. 여자 때문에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더라고. 내가 지금의 아내랑 연애 때 헤어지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혼자 터키 여행 간 거였어. 터키를 시작으로.
뭐 알래스카, 호주 뭐 이런 여러 나라를 다니려고 했지.
근데 혼자 하는 여행이 낭만적이지 않고 나한텐 지옥이었어. 난 혼자 가는 여행이 안 맞더라고. 좋은 곳에서 혼자 밥 먹고 호텔에서 혼자 자는 게 엄청 외로웠어. 이 문제는 이야기할 상대가 없었어. 혼자 있는 밤이 너무 길었어. 그리고 이스탄불까지 11시간 비행하는 게 엄청난 고역이었어. 이 장거리 여행은 진짜 체력 좋을 때, 어릴 때 가야 돼. 여행지에서 혼자 밥 먹을 때마다 내가 이 500만 원 들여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 내 인생 처음으로 9박 10일간 고립돼 있었지. 역사책에서만 보던 이 성 소피아 성당을 보면서도 이 감동 이딴 거보다 그냥 다시 한국 가고 싶었어. 그때 성 소피아 성당에서 내 눈에 들어온 이 아름다운 광경이 뭐였냐면 이 노년의 백인 커플들이 많이 보였고 두 손 꼭 잡고 관광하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어. 그 백인 커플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 터키 여행을 자유여행으로 온 한국 가족도 봤는데 저 당시에 가족끼리 터키 여행을 온다는 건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 드는 시기였어. 근데 그 가족들을 보면서 나도 내 가족과 함께 여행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이건 결혼 출산에 대한 유튜브 영상인데 아이를 낳고 키우기 위해 육아 휴직을 마음 편히 못 쓰는 현실적인 이야기나 결혼을 못할 수밖에 없는 사회 문제 의식을 지적하는 댓글은 나도 공감하고 이해가 가. 근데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댓글은 이런 공격적인 댓글이 늘 달려. 결혼해서 애 낳고 사는 게 힘들어. 맞아, 저 공격적인 댓글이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결혼해서 안정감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니들 생각보다는 많아. 식당, 놀이공원, 한강 고수부지 보면 애들 데리고 가족나들이 온 사람들이 널렸잖아. 그들이 뭐 다 부부싸움 하다 말고 애들 데리고 놀러 나온 건 아니겠지. 내 주변엔 부자나 잘난 사람이 없고 난 백화점 명품관을 갈 일이 없지만 백화점 명품관은 사람이 늘 붐비고 잘난 사람, 부자는 존재하잖아. 근데 내 주변에 다 결혼해서 불행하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만 있어. 그게 왜일까? 그건 너가 혼자 살거나 내 삶이 불행해서 그런 사람만 꼬이는 거야. 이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집 밖으로 돌거나 이혼한 돌싱이 이 누굴 찾아갈까?
혼자 사는 친구 찾아가겠지. 걔들이 원만한 결혼생활 하는 사람을 찾아가 하소연할까? 결혼생활 잘하는 애들한테 내 불행한 결혼생활 보여주고 싶겠어? 부부 사이가 안 좋은 애들은 결혼해서 잘 사는 애들 만나도 결혼 이야기는 잘 안 해. 나도 결혼하기 전엔 결혼해서 힘들게 사는 사람을 많이 봤어. 근데 내가 결혼하니까 그 사람들과는 서로 안 보게 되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원만한 결혼생활 하는 사람을 보기가 힘든 게 가정적인 생활 하는 사람은 가족과 노는 게 더 재밌어. 그래서 만나기가 힘들어. 결혼해서 마냥 좋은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 서로 맞춰가는 거야. 내가 결혼해서 나름 잘 사는 사람들을 보면 이 남자나 여자나 공통점이 있어. 싱거운 이야기인데 그들은 원래 좋은 사람들이야. 이성적이고 남을 배려하는 게 몸에 배어있는 사람이지. 그리고 관종이 아닌 이상 한국 정서상 자기가 잘나도 잘난 척하는 사람이 많지 않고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아. 그리고 늘 평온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신이 행복하게 사는 줄 모르는 사람도 많아. 강남에 아파트 가진 사람 중에 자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 뭐 그런 거야. 그리고 샘 리처드 교수가 말한 것처럼 동아시아 사람들은 자기가 잘해도 잘한다 말 안 하잖아. 사람들 앞에서 특히 돈 없고 부부 사이가 안 좋은 사람 앞에서 여유로운 척 좋은 배우자 만나 잘 사는 이야기 잘 안 해. 저러고 다니면 사람들이 날 재수없이 보고 시기하거든. 속 깊고 잃을 게 많고 지킬 게 많은 사람은 상대방의 분위기에 맞춰서 자기 얘기를 해. 그래서 너희들 눈에는 잘나고 행복한 사람도 나보다 그냥 좀 나은 상대로만 보이는 거야. 니들 주변에 있는 여유로운 사람을 진짜 뜯어서 보면은 대단한 사람일 수도 있어. 그래서 잘난 사람은 불행한 사람 앞에서 말과 행동을 가려가면서 해야 하니까 피곤해서 불행한 사람을 안 만나. 한 공간에서 여러 부류의 사람이 살지만 결국 우리는 내 삶과 비슷한 삶을 살고 내 삶을 공감해주는 사람한테 이 친근감을 느끼고 그 사람만 만나니까 이 나랑 비슷한 사람을 거울 보고 있듯이 마주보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만 보이는 거야. 내 지인 중에 한 명이 얼마 전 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이 친구는 내가 인정하는 유일한 결혼 안 하고도 혼자 재밌게 사는 골드미스야. 이 지인은 현재 삶을 즐기기 위해서 자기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해. 그리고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잘 파악하고 있어. 내가 이 친구의 모든 사생활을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동성인 여자보다 남자를 더 많이 알고 직업들도 다 후덜덜한 사람이야. 남자들과 더 대화가 잘 통해. 그리고 결혼만 안 했지 남자친구는 늘 있어. 싱글 라이프를 제대로 즐기는 사람들 보면 결혼은 안 했어도 이성 친구는 다 있는데 오래 만나다 보니까 결혼한 거랑 별 차이가 없는 사람도 있어. 그리고 이들은 돈과 시간이 있고 대인관계도 좋아. 그냥 태생이 인싸인 애들이야. 난 40살 넘은 사람은 결혼을 굳이 추천하진 않아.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너무 적거든. 진짜 결혼 잘못하면 삶의 지옥인 건 사실이야. 하지만 너무 어린 나이에 내 삶은 비혼이다 라고 결정짓지는 마. 나이가 들면 생각이 계속 바뀐다. 일단 20대 30대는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을 해봐. 해보고 포기해도 늦지 않은 게 결혼이야. 결혼, 출산 이게 쉬운 건 아닌데 그래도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어. 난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도전이니 뭐니 하면서 퇴사해라, 사업해라 이런 이야기는 주구장창 하면서 결혼에 대해서만 비관적으로 말하는 게 이해가 안 가.
어쩌면 돈 버는 것보다 내 인생에 더 중요한 게 가족을 만드는 건데 다들 이걸 너무 쉽게 포기하려고 해. 어떤 행동을 해도 분명히 후회를 할 거야. 하지만 후회를 할지언정 시도를 해보고 나서 후회를 했으면 좋겠어. 그럼 영상을 마칠게. 안녕.